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삼 일 시청 컨벤션홀에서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 사랑의 온도탑 기부 키오스크 제막식 및 사랑의 열차 이어달리기 발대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을 비롯해 유진선 용인특례시의회 의장, 홍승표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 부회장 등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사랑의 열차에 매년 시민들께서 따뜻한 마음을 보태주셔서 내년에도 모금 목표액인 십삼억 원을 빠르게 달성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사랑의 온도탑은 용인특례시의 대표적인 연말연시 이웃돕기 운동인 사랑의 열차 이어달리기 모금 현황을 알리고 나눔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매년 설치됩니다. 이날 제막식에서는 용인특례시만의 기부 키오스크가 첫 선을 보였으며 이상일 시장은 기부 키오스크 제일 호 기부자로 참여했습니다. 시민들은 기부 키오스크에서 신용카드와 삼성페이 등 스마트 결제 시스템을 통해 편리하게 기부할 수 있으며 천 원부터 시작해 자유로운 기부 금액과 기부 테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부 키오스크를 체험한 이상일 시장은 소액 기부도 가능하니 시민들께서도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많이 활용해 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사랑의 온도탑과 기부 키오스크는 시청 일 층 로비에 설치됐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 용인추진단 발대식이 함께 열렸습니다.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 용인추진단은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을 명예단장으로 하고 지역 내 오피니언 리더 이십여 명을 추진단원으로 위촉해 나눔 문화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활동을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함께해 나갈 예정입니다. 사랑의 열차 이어달리기는 내년 이월 칠일까지 육십구 일간 총 십삼억 원 모금을 목표로 모금운동을 추진합니다. 시는 기탁받은 성금과 물품을 저소득 가정과 사회복지시설 등에 지원할 예정입니다.